랭크 인정전 되면은 오케이. 아, 가볍게 한 판만 합시다. 한 판 이기고 자게. 아니 뭐 온라인 뭐 별거 있겠어? 그죠? 한 판 딱 깔끔하게. 어?
悔やみながら行け。いい度胸じゃないか。
덤벼.
かかってこい。
뭐야? 아, 겁먹었어 또. 세션을 끊었네.
青春フルパワーでいくぞ。
갑시다. 누굴 고르는지 안 나오는구나. 내가 아주 끝내주겠어. 누굴 골라줄까? 아, 나는 2대 호카게다. 호카게 3세트다. 어? 저런 레어 아이템을 부부잖아 저거. 나 저거 없는데. 히나타 저렇게 보면 진짜 이쁘다니까. 내 스타일이야. 아씨, 해봅시다. 한수 와보시오. 흠! 그 정도로 날 죽일 수 없지. 오! 흠! 흠! 아니. 응? 응? 어떠시오? 뭐야 이거? 응? 응? 아, 아. 허. 데뷔전을 이렇게 질 수 없어. 응? 간다. 모래술 수룡교복. 오! 우와! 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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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 죽어라. 함께 공격하자. 역대 호카게 힘!
잘가.
上出来だ。あとは頼む。
어떠시오? 아, 또 해야 돼? 어?
最終戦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
行きます。
응?
外れです。
오. 응? 어디 감히. 가동! 아이씨. 아, 이거 치면 안 돼, 여기서.
はあ。
오소이. 열받게 하네, 이거. 봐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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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 죽어라. 호카게한테 감히. 그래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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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逃がさねえ。バッチシ成功だな。
一歩でも前に進む。
아내 저장. 아, 어이가 없네, 진짜. 호카게인데, 내가. 왜 지냐, 호카게인데. 하, 무참히 깨졌어. 아, 씨, 호카게 쓰레기네, 저거. 아, 이게 뭐야, 이게.